메이크라켓.
안녕하세요 여러분. 이제 곧 2024년이 끝나가고 2025년이 다가옵니다. 그에 따라서 신상 라켓 소식들도 조금씩 들려오고 있는데요.
네, 맞습니다. 윌슨, 바볼랏, 헤드, 요넥스, 던롭, 그다음 테크니파이버 등까지 엄청 많은 브랜드들이 1월에 신상 라켓을 출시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연말인데도 불구하고 벌써 2025년이 정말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은 엄청난 변화가 있는 헤드 그래비티2025 그 라켓의 모든 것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고 나한테 맞는 라켓을 찾아보시길 바랍니다. 헤드 그래비티 라켓은 처음 출시된 때부터 지금까지 정말 인기가 많은 라켓이었는데요. 이 라켓을 사용하는 대표적인 선수는 즈베레프 선수, 루블레프 선수가 이 라켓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 인기 라켓의 이유가 비결이 뭐라고 생각하시나요?
이 헤드 그래비티 라켓은 sweet spot이라고 하는 공을 맞는 면적이 굉장히 넓은 라켓이기 때문에 타구감이 굉장히 편안한 제품입니다. 거기다가 출시되는 스펙이 좀 무거운 제품부터 가벼운 제품, dense 패턴부터 오픈 패턴까지 정말 다양하게 출시되다 보니까 거짓말 요만큼 보태서 남녀노소 모두가 사용할 수 있는 스펙이 출시되는 제품이다 보니 인기가 많은 라인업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헤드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라켓을 1, 2위를 꼽자면 그 중에 하나 들어가는 게 그래비티 라켓인데요. 그래비티 신형 출시 소식에서 매장이 벌써 들썩들썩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그래비티2025 신형 라켓 어떤 스펙으로 출시되는지 또 어떤 것들이 바뀌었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그래비티2025 출시 이미지입니다. 실물로 보면 더 영롱할 것 같은 마치 밤하늘에 별을 수놓은 듯한 디자인이 매력적입니다.
네, 그래비티 출시 스펙부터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총 5가지로 출시되는데요. 그래비티 프로, 투어, MP, MP 라이트, 팀 이렇게 5가지 스펙으로 출시됩니다.
지난번에는 6가지 스펙으로 출시가 됐었는데요. 285g이었던 팀 라인업이 빠지고 팀 라이트였던 제품이 팀이라는 이름으로 변경이 돼서 출시되면서 스펙에 조금씩 변화가 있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러면 이 출시 예정인 스펙들을 하나씩 한번 설명해 주시겠어요?
새로 출시되는 그래비티2025 하나하나 스펙 설명 시작하겠습니다. 네, 처음은 그래비티 프로입니다. 프로는 헤드 그래비티2025 버전의 유일한 dense 패턴 라켓입니다. 밸런스만 315에서 310으로 낮춰서 나왔고요. 헤드 조정역을 높였고 무게는 315g, 스트링 패턴 18에 20 패턴, 빔 두께 20mm로 기존과 동일하게 출시됐습니다. 두 번째는 투어인데요. 투어는 가장 큰 변화가 두드러진 스펙이에요. 기존과 전혀 다른 라켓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 공개되었던 그래비티 스타 라켓이 모두 투어 98이었군요.
헤드 사이즈가 100인치에서 98인치로 바뀐 유일한 스펙이고 스트링 패턴이 18에 20 dense 패턴에서 16에 19 오픈 패턴으로 출시되었습니다. 밸런스는 320으로 even 밸런스, 빔 두께가 22mm로 기존과 동일합니다.
헤드 사이즈를 줄여서 스핀과 컨트롤을 증가시키고 dense 패턴을 오픈 패턴으로 바꾸면서 파워까지 갖춘 그래비티 투어가 기존의 스펙의 간지러운 부분을 잘 긁어낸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기존의 MP는 좀 가볍고 투어는 무게는 적당한데 dense 패턴이라 고민하셨을 분들 정말 많으셨을 것 같은데 이번 투어 라켓 인기가 엄청 많겠는데요?
네, 맞습니다. 스펙의 많은 변화 때문인지 출시 전부터 그래비티 투어 98 데모 라켓 시타가 전 세계적으로 좀 진행됐었는데요. 이 라켓의 대중적인 평 세 가지를 꼽자면, 첫째, 넓은 sweet spot으로 100인치 같은 타구감의 98 헤드 사이즈로 나왔고요. 둘째, 스윙 스피드가 엄청나게 빨라지고 스핀력이 증대되었다는 게 특징이에요. 세 번째, 라켓의 이질감이 없고 부드럽고 타구감이 편해요. 이렇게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렇게 후기만 들어도 정말 인기가 있을 수밖에 없는 라켓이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러면 인기 스펙이었던 그래비티 MP는 어떤가요?
그래비티 MP의 스펙은 기존 2023년 버전과 동일한 스펙으로 출시됐습니다. 라켓의 헤드 사이즈는 100인치, 무게는 295g, 밸런스는 325, even 밸런스죠. 스트링 패턴은 16에 20, 빔 두께는 22mm로 Auxetic 2.0이 적용되어서 전작보다 더 편안한 타구감을 선호하는 분들께 추천드리는 라켓입니다. 그래비티 MP 라이트의 스펙도 기존 버전과 좀 비슷하게 출시가 됐는데요. 라켓의 헤드 사이즈는 100인치, 무게는 280g, 스트링 패턴은 16에 20, 빔 두께 22mm로 동일하게 출시되었으며 기존 버전의 325의 even 밸런스였다면 2025 버전에는 330mm로 파워감을 좀 더 증대시켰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여성분들께 인기 있었던 경량 스펙 팀은 어떤가요?
네, 이전 버전의 팀 라이트로 출시됐던 그래비티는 팀으로 이름을 바꿔서 출시했는데요. 헤드 사이즈 104인치, 무게 270g, 스트링 패턴 16에 20, 빔 두께 24mm로 비슷하게 출시되었으나 기존의 335였던 밸런스 포인트가 325로 많이 내려왔어요. 그래서 조작감이 훨씬 편해졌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래비티 2025 출시 가격입니다. 전반적으로 가격이 오름이 없고 대부분이 동일하며 팀 라인업은 좀 더 저렴해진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래비티 2025 버전의 출시 스펙을 모두 확인해 보았는데요. 역시 진짜 가장 큰 변화는 그래비티 투어 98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기존에 그래비티 MP를 사용하셨던 분들도 그래비티 투어 딱 나오는 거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라켓 고민이 엄청 많으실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핫한 그래비티 라켓의 정식 출시일은 언제인가요?
네, 2025년 1월 16일 전 세계 동시 출시됩니다.
저희가 이 출시일에 맞춰서 사전 예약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메이크라켓에서 그래비티 2025 버전의 라켓을 구매하시는 분들께 당연히 무료 스트링, 그다음 무료 스텐실에 더해서 헤드 overgrip 3개 2 세트와 즈베레프 선수의 로고가 담긴 dampener 2개 세트, 그리고 저희 그 메이크라켓 사은품 3종 세트 있는데 어떤 거가 패킹되어 있죠?
신발 탈취제 그리고 양말, 키링까지 제공됩니다.
이렇게 3개가 모두 담겨있는 이 사은품을 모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 저희는 또 다음번에 새로운 신상 라켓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
안녕!